꿈의 무대로 향하는 첫 번째 발걸음 2023 US 오픈 예선 1라운드 우리나라 홍성찬 선수가 2대0 승리를 거두면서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오늘 승리하신 홍성찬 선수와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성찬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정말 정말 멋지게 승리하셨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2대0으로 승리를 하셨는데 오늘 승리한 소감부터 먼저 말씀해 주신다면.
일단 메이저 예선을 지금까지 세 번째 뛰는 중인데 그래도 첫 승을 해서 너무 기분 좋고, 근데 뭐 아직 그렇게 들떠 있는 상태는 아니고요. 또 아직 더 남았으니까 그냥 최대한 긴장감 유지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오늘 상대 선수가 이탈리아 선수고 좀 공격적인 선수였어요. 혹시 경기를 진행하시면서 어떤 생각으로 경기에 임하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일단 요즘 조금 더 제가 더 공격적으로 하려고 변화를 주고 있어서 일단 계속 공격적으로 하자 하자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했던 게 그래도 조금은 잘 먹혔고, 상대방도 좀 당황한 면도 있었고 해서 그 부분이 잘 먹히고, 또 서브를 좀 많이 보완하고 있어서 첫 세트 때는 서브가 잘 되고 플레이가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상대가 발리를 되게 잘하는 선수였고, 근데 그거를 아직 캐치를 못하고 들어간 상태여서 조금 당황은 했는데, 제가 또 상대방이 발리 들어오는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고, 또 제가 뛰어서 패싱 내는 걸 좋아하는 편이어서 오히려 그 부분에서 좀 중요한 포인트 때 좀 많이 제가 가져가지 않았나 싶어요.
승리를 확신하셨을 때 정말 어떤 기분일지, 물론 표현은 잘 안 되겠지만 최대한 표현을 해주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5대4 제 서브에서 너무 긴장했고요. 저도 처음 이겨보는 <laughs> 이 순간이라서 너무 긴장됐고, 뭐 기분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았는데 뭐 되게 정신없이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laughs> 경기 때는 좀 더 착실하게 해서 좀 더 이 기분을 좀 더 느끼고 싶어요.
다음 상대 선수가 일본의 타로 다니엘 선수입니다. 그 선수는 랭킹 93위에 그리고 190cm가 넘는 장신인데요. 사실 조금 어려운 상대는 맞잖아요. 4번 시드고. 그래서 어떤 전략으로 임하실지, 어떤 생각으로 임하실지 한 말씀만 해주시죠.
일단 되게 뭐 투어에서도 많이 활약을 했던 선수고, 또 한국에도 한번 왔었던 적이 있어서 한번 플레이하는 것도 보고 했는데, 근데 이제 또 그런 탑 선수들도 이제 저를 조금 알기 시작하고 제 스타일을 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스타일을 조금 더 보완하고 좀 더 하면 상대방도 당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오늘 끝으로 승리하신 홍성찬 선수가 응원해주신 팬분들과 그리고 여기 와주신 팬분들께도 한 말씀 해주시면 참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생각보다 한국 선수를 응원해주러 오신 한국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뭐 일단 시합하면서도 응원해 주시는 목소리가 들려서 조금 더 힘을 낼 수 있었고 좀 더 한 발자국 더 뛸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앞으로 좀 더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저희도 노력해서 더 많은 좋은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